무릎이 아파서 걷기도 힘드신가요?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는 분들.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봐주세요. 관절 건강은 우리 일상생활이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죠. 그래서 오늘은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일상 속 관절 운동을 알려드릴게요. 무릎 아픈 분들을 위한 관절 운동. 첫 번째 운동, 의자에 앉아서 하는 무릎 펌프 운동입니다. 편안한 의자에 앉아주세요. 발 뒤꿈치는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발끝만 천천히 들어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반복합니다. 이 동작은 무릎 주변 근육을 자극해 관절에 가는 부담을 줄여주는 데 효과적입니다. 하루에 10에서 15회씩 2에서 3세트 반복해주세요. 두 번째 운동, 벽을 짚고 하는 무릎 펴기 운동입니다. 벽에 손을 가볍게 짚고 한 발을 뒤로 쭉 뻗어주세요. 그 상태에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올렸다가 내립니다. 종아리와 허벅지 근육이 강화되면서 무릎 관절이 안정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 동작도 하루 10회씩 2세트 정도 반복해주세요. 세 번째 운동, 수건을 활용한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. 수건을 발바닥 아래에 걸치고 양손으로 수건 양쪽 끝을 잡아주세요. 무릎을 살짝 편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주세요. 허벅지 뒤쪽과 무릎 주변 근육이 부드럽게 늘어나며 운동 전후로 해주시면 무릎 통증 완화에 좋습니다. 무릎 건강을 위해 운동은 꼭 필요하지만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동작 영상 보면서 함께 따라해보세요. 지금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예방이 필요한 분들도 지금부터 천천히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우리 함께 건강한 무릎을 지켜나가요.